여러분들은 혹시 메타버스, 가상세계, 데이터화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가요? 과거부터 전 세계의 선진국들은 수많은 연구 중 흥미로운 연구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. 그 연구 주제는 사실상 우주이론 연구학만큼이나 터무니없는 주제이죠. 그 이름은 바로 인공저승세계 혹은 영혼 데이터화 연구입니다. 천문학 또는 우주이론학만큼이나 신빙성이 떨어지죠. 하지만 왜 이 엉뚱한 실험을 각 선진국들이 가세해서 연구할까요? 우선 뇌학과 컴퓨터적 이론을 보면 이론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뇌학에 따르면 인간의 모든 감정과 생각과 이성적인 부분은 모두 완벽하게 전기적 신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한마디로 자연의 하드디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즉 영혼은 전기신호라고 보면 됩니다. 이 이론의 뒷받침은 뇌파라는 것이죠. 인간은 상태에 따라 뇌파를 만드는데 그것이 전기적 신호이지요. 그렇기 때문에 뇌파를 직접 청음하게 됨으로써 정신적 상태가 변한다는 연구가 성공하였습니다. 서버에 데이터화된 전기신호만 저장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한마디로 그 사람의 형편이 뇌를 데이터화할 형편이 된다면 일종의 불로불사를 누릴 수 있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이지요. 구글의 레이 커즈와일은 이런 이야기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말하기를 나노 머신이나 기계로 개조될 육체가 이제는 자아를 구동시키기 위한 OS 단말기로 전락할 수도 있다 라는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사실 데이터를 저장하기 전 사고라든지 병에 의해 돌연사의 경우라면 죽어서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. 하지만 미리 병이 있음을 발견하였고 늙음이라는 상태가 되었을 때 영혼을 데이터화한다면 젊음과 늙음이라는 개념은 없어져 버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뇌 연구학이 발표하길 사실 이렇게 많은 뇌를 연구했지만 실질적으로 인류가 뇌에 대해 연구한 깊이는 고작 2%가 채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이런 주제와 비슷한 영화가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영화 인타임입니다. 생각보다 철학적인 내용을 담아놓은 영화 인타임은 인간의 뇌 연구를 통해 늙지 않는 육체를 인류가 가지게 되었고 물리적인 상해나 병이 아닌 이상 불사를 하지요. 25세부터 육체는 전기적 데이터를 통해 생명을 유지해가며 각자에게 수명이라는 시간을 지급받게 되고 그 시간은 자신의 수명이자 인류 전체의 화폐가 되어버리는 이야기입니다. 이 영화를 통해서도 인공 저승세계에 대해 한 번쯤은 생각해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 정말 요즘 핫한 메타버스 또한 과장 중 하나일까요?